포천시에서 지역 맞춤형 영유아 정책 모색을 위한 현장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김용태국회의원이 주관하고 교육부와 포천시가 공동 주최했습니다. 유치원, 어린이집 종사자와 학부모, 교육당국 관계자 등 100여 명이 참석해 정부 정책과 다른 지역 사례를 듣고 포천시에 필요한 영유아 정책에 대해 토론했습니다. 간담회에 참석한 유치원 어린이집 관계자와 영유아 부모 등은 지속적인 소통의 장을 마련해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지역 중심의 유보통합 정책이 추진될 것을 요청했습니다.
포천시는 보육과 교육의 경계를 넘어서 미래의 희망인 아이들이 전인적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약속의 말씀도 드립니다. 더욱 적극적인 현장 시정을 통해 아이와 함께 행복을 실현하는 포천을 반드시 구현해 내도록 하겠습니다.